안녕하세요. 밀양한달살기 하치일입니다. 오늘은 날이가 너무너무 덥네요. 그래서 딸이랑 같이 밀양의 유명한 어, 막걸리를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역이 오면은 그 지역 주류를 드시는 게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밀양 막걸리라고 따로 있는데 요건 말- 밀양 막걸리 말고 클래식 음악을 틀어가지고 막걸리를 숙성하는 클래식 도가를 같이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장면에 있습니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한 십오 분 정도 달려가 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 카페 표충로. 카페 표충로 옆에 카페가 하나 붙어 있어요. 카페 표충로. 그리고 밀양 클래식 술도가 원래 단장 막걸리였는데 단장 양주장이었는데 이름이 바뀌었죠, 그죠? 안에 들어가서 막걸리도 사고 구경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래식 도가 도착했는데 도착하니까 클래식 음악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앞전에 왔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꾸며놓은 부분도 있고. 우. 자, 저희는 옛날 팥빙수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막걸리 사갈 거고, 여기 저기 냉장고 안에 들어있어요. 술도가는 아무래도 균들이 있고 하니까는 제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어, 앉고 싶은데 앉아. 여기. 와, 옛날에 사용하던 도가지인가 봐요, 이게. 도가지에 번호가 적혔다, 그지? 아, 도가지가 의자구나. 개인 테이블이 됐다, 그지? 여기 앉을 수 있네. 십 번, 십오 번 이렇게 앉을 수가 있다.
여기 앉아봐도 돼?
어, 앉아봐. 여기 앉을 수 있는 데인가 봐. 어, 테이블이야. 다른 거는 만지지 말고. 자, 요게 일반적인 막걸리 되겠습니다. 시, 밀양 시내에서도 구입은 가능한데, 이왕이면 오실 때 그냥 여기 도착하셔가지고 한번 보시고 여러 병 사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샘플로도 나누셨네. 이렇게 맛보라고 아마 한 것 같아요. 앞전에 못 봤던 게 여기 있네요. 여기 클래식 밀양 돼 있는데 이거는 약간 증류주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어, 구찌뽕 막걸리 마실꾸지가 있네요. 마실꾸지. 제가 저것도 하나 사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집 이호기는 여기서 팥빙수를 먹고 술만 사가는 게 아니고 카페로 돼 있어 가지고 뭐 구경할 거리가 좀 있어요. 이 층에 가면은 전망도 좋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청주, 청주, 청주를 했어요. 요거보다 업그레이드 된 모델이 유리병에 든 게 있는데 그거는 밀양쌀로 만들었답니다. 요거는 누룩이 들어간 클래식 막걸리. 어, 밀양에 오시면은 어, 시내 장터에 마트에 산 군데 제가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미리 좀 비축해 두셨다가 계시는 동안 맛있게 먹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큰 병이죠. 클래식 동동주. 이야, 효모가 살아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어, 보통 구경하기 힘든 어, 구지뽕이 들어있는 마실꾸지, 이것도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부 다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공장은 보여드릴 수가 없는 게 위생 때문에 저도 들어갈 수가 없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밀양에 오시면은 미리 술을 장만하셔가지고 밀양에 계시는 동안 즐거운 또 음주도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